대산전기.
자, 그렇다면 우리 이번에는 세 번째 내용 보도록 할게요. 피뢰기의 정격전압입니다. 피뢰기의 정격전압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피뢰기 정격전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의미에 대해서 또는 그 정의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숙지를 하시고 계셔야 되고요. 송배전선로의 공칭전압에 따른 피뢰기의 정격전압이 따로 있어요. 그 정격전압 그 값도 여러분도 암기를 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피뢰기 정격전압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피뢰기의 정격전압이란 속류를 차단하는 상용주파수 최고의 교류전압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어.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속류를 차단하는 상용주파수 최고의 교류전압 얘를 암기를 해야 되는데요. 조금 이해를 하셔야 이게 암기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 조금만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자, 한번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요. 자, 선로가 있고요. 자, 변압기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있고, 자, 선로와 대지 사이에 피뢰기를 제가 설치를 했다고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랬을 때 여러분 아까 전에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 이 선로에서 대지 사이에 정상적인 전류, 그걸 뭐라고 하죠? 속류라고 하죠. 그 속류는 흘러야 돼요? 안 흘러야 돼요? 그렇죠? 흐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평상시에는 전류가 흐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일종의 여러분 leakage current, 일종의 누설전류라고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자, 예를 들어서 선로의 전압이 예를 들어서 22kV라고 할게요. 자, 이게 선로의 공칭 전압이에요. 자, 선로의 공칭 전압이 22kV야. 그러면은 피뢰기의 정격 전압이 얼마냐? 24kV라고 할게요. 지금 이 값이 피뢰기의 정격 전압이다라고 예를 들을게요. 그럼 이 24kV가 무엇을 의미하냐라는 거야. 얘가 무엇을 의미하냐? 선로의 전압이 24kV가 되기 전까지는 나는 완벽하게 깔끔하게 속류를 차단해준다라는 하나의 일종의 개런티 전압이에요. 이해되십니까? 그럼 지금 선로의 전압이 얼마야? 22kV죠. 그러면은 누가 더 높아? 얘가 더 높죠. 그러면은 이러한 상황에서는 피뢰기를 통해서 속류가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른다라는 의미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 여러분 기본적으로 피뢰기의 정격 전압은 선로의 공칭 전압보다는 어떠해야 될까요? 낮아야 될까요? 높아야 될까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높아야겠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속류를 차단하는 상용주파수 최고의 교류전압을 말한다. 자, 개런티 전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쓰시면서 외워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피뢰기 정격전압이 얼마인지 여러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그림을 한번 보시면 공칭전압이 3, 4, 5, 1, 5, 4, 6, 6, 2, 2, 2, 2, 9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표 여러분께서 완벽하게 암기를 해주셔야 되십니다. 자, 그 중에서 3, 4, 5 볼게요. 자, 공칭전압 3, 4, 5면 여러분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뭐예요? 송전선로죠. 154도 뭐예요? 대표적인 뭐예요? 바로 송전선로죠. 우리나라 이런 송전선로는 중성점 직접 접지 방식 사용하죠. 그런 중성점 직접 접지 방식이 effective grounding이죠. 바로 유효 접지 방식이다. 이런 이야기고, 이러한 154, 345에 사용되는 피뢰기가 있어. 그걸 이제 송전선로용 우리가 피뢰기라고 하는데, 그러한 피뢰기의 정격 전압은 얼마이냐? 바로 144, 288이다 라는 거예요. 요 숫자를 여러분께서 꼭 외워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66을 볼게요. 자, 66은 여러분 PC 접지다라고 돼 있는데, PC 접지 <laughs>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소리액터 접지를 우리가 PC 접지라고 해요. 이거 사람 이름 딴 거예요. PC라는 거. 자, 소리액터 접지인데 소리액터 접지는 여러분 얼마입니까? 72kV다라고 해서 여러분 달달달달달 외워주시는 거예요. 공칭전압에 따른 피뢰기의 정격전압은 암기사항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지금 여기 있죠. 여기가 여러분 필수 암기사항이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22 볼게요. 22kV에서는 자, 비접지 방식, 즉 델타 결선 이야기하는 거고, 자, 피뢰기의 정격 전압이 얼마다? 24kV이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29. 오, 우리나라 배전선로 뭐예요? 229이죠. 229 3상 4선식 다중접지 방식 사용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변전소에서는 21을 쓰고요. 선로에서는 18을 씁니다. 요 두 개가 다르다는 거 조심하세요. 그럼 시험에서는 미리 말씀을 드리면 누가 더 많이 나오냐? 얘가 더 많이 나와. 얘가 더 중요해요. 얘가. 근데 비교를 하시면서 외워주세요. 왜 얘가 더 중요하냐면 변전소는 잘 안 나와요. 시험에서. 누가 많이 나와? 얘 선로가 많이 나와요. 왜 그러냐? 그 밑에 있는 규정 때문에 그래요. 요 규정 같이 한번 볼게요. 229 이하의 배전선로에서 수전하는 설비의 피뢰기의 정격전압은 배전선로용을 적용한다. 얘가 뭐냐? 18을 적용하겠다 이거야. 그러니 어지간한 229 특고압 표준도면에서는 얼마짜리를 적용할 수밖에 없겠어요. 그쵸? 바로 피뢰기 정격전압 18kV 적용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229에서 21을 적용할 때는 걔가 어디에 있을 때만이야? 변전소에 있을 때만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구분하셔서 여기는 좀 조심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근데 이 정도 공부를 하면 좀 궁금해. 뭐가 궁금하냐면 이상하다. 아까 전에 선생님께서 피뢰기의 정격전압은 선로의 공칭전압보다 높은 게 맞다라고 했는데 설명은 이해를 했는데 지금 이 표를 보면 지금 72kV 얘하고 얘는요 어떻습니까? 선로의 공칭전압보다 높죠. 그래서 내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나머지는 288, 144 얘네들은 여러분 어때요? 오히려 공칭전압보다 낮아 보이죠?
어? 여러분 낮아 보이는 거잖아. 아, 봐봐요. 낮다라고 안 했어요. 낮아 보이는 거지. 왜 그러냐면 얘는 선간전압인데요. 얘는 무슨 전압이냐? 상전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1대1로 비교를 하고 싶으시면 얘를 뭘로 나눠야 돼요? 루트 3으로 나누셔야 됩니다. 그러면 누가 더 커요? 그쵸? 얘가 훨씬 큰 숫자가 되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 이 정도면 이해를 하셨습니까? 자, 여기까지 피뢰기에 대해서 본 과정을 가기 전에 꼭 알고 계시는 내용들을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이 내용 말고도 피뢰기에 대해서 중요한 게 엄청 많아요. 자, 항상 공부는 step by step이다. 예, 요 정도 공부하시고 또 나중에 나머지 부분들을 채워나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근데 한 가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를 공부하더라도 좀 여러분께서 정확하게 공부를 하시면 공부하는 시간이 점점점 짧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 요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